안녕하세요. 대출사관학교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 은행나무 컨설팅의 대표 김성학입니다. 오늘이 벌써 6교시네요. 이번 강의도 5교시에 이어 대출 상품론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대출 상품은 상가주택 담보대출입니다. 아파트와 관련한 상품은 많아도 상가주택 대출에 대한 영상이 많지 않은 것 같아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627 대출 규제와는 거리가 좀 멀긴 하지만 그래도 최근에 상업용 부동산 시장이 임대료 인하 등에도 불구하고 세입자 구하기가 어려운, 즉 공실 상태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밖을 나가 다녀봐도 현저하게 눈에 띄고 있습니다. 이는 경제 불황과 소비자들의 소비 패턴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넘어가면서 발생한 문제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경기 불황으로 지금은 매출 하락과 동시에 임차인들이 임대료 부담을 견디지 못해 해점하면서 상가 자체 담보대출도 어려워지는 현실입니다. 제가 강조하고 있는 이야기 중에 하나는 가끔 하는 얘기지만 부동산과 대출은 실과 바늘 사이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부동산 시장이 좋아야 대출 시장도 열린다는 뜻인데요. 부동산 시세가 올라가야 대출 한도도 올라가고, 즉 감정가가 올라갑니다. 하지만 부동산 시장이 하락이 되면 대출도 줄게 돼 있죠. 지금은 부동산 시장이 하락장이다 보니 대출 시장도 굉장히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부동산과 대출은 늘 실과 바늘 사이처럼 같이 가고 있습니다. 부동산이 좋을 때도 아파트와는 달리 상가주택담보대출은 좀 어려웠습니다. 대출 진행하기가 여러 가지 단점이 있는데요. 오늘 강의에서는 상가주택담보대출의 기본적인 구조와 승인율을 높이는 방법, 그리고 실제 성공 사례까지 단계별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가주택이란 정의부터 내려볼게요. 상가주택은 1, 2층에는 상업시설, 즉 근생, 상가가 위치해 있고요. 그 위층에는 주거공간이 있는 형태의 건물을 말합니다. 정식 명칭은 점포 겸용 단독주택이라고 하는데요. 투자자에게는 안정적인 임대 수익과 거주 기능을 동시에 제공하는 수익형 부동산의 아주 대표적인 주자입니다. 누구나 꿈을 꾸는, 건물주의 꿈을 꾸는 가장 기본적인 구조죠.
이 구조 덕분에 매력적인 자산이지만 대출 심사에서는 주택 면적과 상가 면적 비율에 따라 세금 및 LTV가 달라지고 감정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주택 면적이 더 넓으면 주택으로 분류돼 LTV가 70% 이하로 떨어지고 상가 면적이 넓으면 70% 이상 적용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상가주택은 주택과 상가가 결합된 부동산입니다. 세금 적용 시 주택과 상가의 면적 비율에 따라 취득세, 양도소득세, 부가가치세 등이 다르게 부과되는데요. 한두 가지만 짚고 넘어가자면 취득세는 주택 부분은 1.1%에서 3.5%, 상가 부분은 4.6%가 적용됩니다. 많이 높죠. 주택 면적이 더 크면 주택으로 간주되고 낮은 세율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부가가치세는 상가 부분에 한해 부과되므로 주택 부분은 부가세가 면제됩니다. 세금 문제는 이 정도에서 정리하고요. 다음으로는 대출 규제, 요즘 많이 나오는 대출 시장의 어떤 규제와 상가주택 담보대출에 주는 영향에 대해서 좀 관련이 있는지 살펴보면 627 정책은 상가주택 대출과는 큰 영향을 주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출시장 전체의 경직감을, 대출시장을 어렵게 하고 있는 이 경직감 때문에 어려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24년 이후 DSR과 RTI 규제가 강화되면서 상가주택담보대출도 한도가 조금씩 줄기 시작했는데요. 특히 25년도에는 스트레스 DSR 3단계가 수도권 중심으로 시행되며 심사 시 가상의 금리를 1.5포인트 더 높게 적용해 한도가 더 축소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금리도 4에서 5%대로 상승 추세이고 심사 기준이 엄격해져 승인율이 낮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DSR과 RTI는 모두 잘 알고 계실 텐데요. DSR은 가계대출에 적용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RTI는 상가주택을 가지고 계신 임대사업자한테 적용되는 규제인데요. 임대소득에 대한 이자 상한 비율입니다. 그래서 대출 심사를 할 때 하나의 기준이 되긴 하지만 이 RTI가 1.5포인트 이하로 떨어지면 심사에서 점수가 좀 낮고요. 1.5% 이상 올라오게 되면 심사 점수가 좀 올라갑니다. 그래서 간단히 따지면 소득이 많아야 된다는 거죠. 이자 상한 내는 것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DSR과 RTI는 이제 뭐 많은 정보가 있기 때문에 따로 공부를 해 보시고요. 제가 나중에 한번 대출 용어에 대해서도 또 한번 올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규제 속에서도 상가와 같은 것은 이번에 규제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왜 대출이 어려운지 그리고 대출을 받는데 뭐가 중요한지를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상가나 상가주택담보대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아파트는 KB시세, 부동산 테크 같은 이제 기준 시세를 제공하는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한도를 산출을 하는데요. 상가와 같은 그 기준 시세가 없는 곳은 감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감정평가서라고 하는데요. 아파트와 달리 상가, 공장 등의 일반 물건들은 기준 시세가 없기 때문에 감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상가주택담보대출에서 감정가는 한도와 금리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입니다. 같은 건물이라도 어떤 금융기관, 어떤 감정평가사를 통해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 평가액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감정가는 단순히 건물의 면적과 위치만으로 선정되지 않기 때문이죠. 주변 상권의 낙찰가율, 경매가 들어갔을 때 낙찰받아지는 낙찰가율과 거래 사례, 거래 가격이 되겠죠. 그리고 임대 수익률, 그리고 건물의 관리 상태, 또 건물의 용도 비율, 아까 말씀드렸지만 주택인지 상가인지 비율에 따라 이런 것들이 모든 것이 감정가에 반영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주변 상가의 낙찰가율이 낮게 나오면 감정가도 낮아지고요. 결과적으로 LTV를 적용하더라도 대출 한도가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은행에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하나의 방식인데요. 최후에 만약에 경매가 넘어갔을 경우에 몇 프로의 경매가 낙찰이 되느냐를 보는 거죠. 따라서 대출을 준비할 때는 감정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감정가를 잘 산출해낼 수 있는 금융기관과 감정평가사 선정이 중요합니다. 가능하다면 사전에 컨설턴트나 상담사와 협의하여 감정가가 유리하게 나올 수 있는 시점과 조건을 파악한 뒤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승인 여부뿐만 아니라 동일한 금리 조건에서도 한도를 최대화할 수 있는 가장 실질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거지만 이 감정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한도를 확대할 수 있는 방법, 규제를 피하거나 완화해서 한도를 좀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몇 가지 찾아보면 한도 확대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업자 대출을 활용하는 것인데요. 가계자금이 아닌 사업자 자격으로 대출을 받으면 DSR 적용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DSR은 가계자금 대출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신규 사업자라도 일부 2금융권 지점에서는 가능하고 법정에 따라 예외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공실을, 만약에 공실이 있다면 공실을 활용하는 것인데요. 공실이 있지 않고 임대가 되어야지만 임대 수익이 올라와야 RTI가 높아지는데 이제 비어 있으면 이제 핸디캡이 되겠죠. 그래서 그것을 본인이 직접 사용하는 경우로 해서 처리하면 대출 한도가 좀 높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죠. 방공제 문제인데요. 상가주택이나 다가구주택 같은 경우 대출 진행하다 보면 부결 요인이, 부결도 아니고 한도가 안 나오는 요인이 방이 많아서입니다. 그래서 방 개수만큼 최우선 변제금이라고 해서 세입자를 보호하기 위한 장치인데요. 경매가 넘어갔을 경우에 세입자를 위해서 최우선 변제금을 공제하게 되어 있습니다. 방 하나마다, 지역마다 틀린데요. 또 주택과 상가마다 틀립니다. 뭐 서울이 5,500만 원이면 지방은 뭐 2,200, 뭐 주택이 2,000이면 상가는 3,000, 예, 이런 식으로 지금 테이블별로 쭉 이제 내려가게 돼 있는데요. 그 금액을 공제하는 바람에 뭐 감정가가 잘 나오더라도 어떨 때에는 한도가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해지하는 방법으로 담보신탁이나 모기지 신용보험 MCI라고 하죠. 활용을 하는데 상가주택에는 MCI 적용하는 것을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예, 거의 적용되는 것이 담보신탁인데요. 이 담보신탁도 모든 지점에서 한 게 아니라 하는 지점에서만 하기 때문에 찾으시기가 좀 힘드실 겁니다. 그리고 하더라도 살고 있는 와중에서 세입자가 많은 경우에는 은행에서 꺼려하죠. 대부분 담보신탁이 진행되는 경우는 신축, 처음 져서 대출을 받을 때, 그때는 은행에서 좀 좋아합니다. 하지만 살다가 하는 담보대출에 있어서는 은행에서 좀 꺼려하는 부분들이 있다는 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이 상가주택 담보대출의 금리와 한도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추세로 봐서는 현재 상가주택 담보대출 금리는 4% 중반에서 5% 중반대, 예, 2금융권 기준입니다. 뭐 1금융권하고 아파트를 제외하고서는 뭐 좀 많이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2금융권에서는 제가 보니까 이게 아파트와 차이가 나는 금리가 가산금리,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가산금리에서 차이가 나는 거기 때문에 1, 2금융권의 금리 차이는 많이 나진 않고요. 2금융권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한 4% 중반에서 5% 후반대, 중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이제 소득이나 신용에 따라서 차등으로 적용이 되겠죠. LTV는 조건에 따라서 대출 한도는 60에서 80%까지 차등 적용되고 있고요. 그것은 감정가, 지역, 신용점수, 뭐 임대수익에 따라서 테이블별로 적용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항상 따라다니는 얘기지만 한도를 책정하거나 금리를 책정할 때 꼭 들어가는 게 신용점수죠. 네, 그 중요한 거는 강조를 해도 부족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승인율을 높이는 위해서는 어떠한 방법이 있을까요? 승인율을 높이기 위한 방법. 네, 이게 뭐 기술이라고도 얘기하지만 실질적인 기술은 없습니다. 있는 상황에서 좀 더 넓게 그림을 그리고 접목시키는 그 노하우가 있을 뿐이지 기술은 <laughs> 없습니다. 승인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제 몇 가지 이제 저희가 체크를 하긴 하는데요. 첫 번째는 말씀드렸듯이 신용점수입니다. 뭐 연체 이력이나 카드론이나 카드 단기 채무는 이제 강점 요인이 되고요. 특히 다중채무자분들은 조금 어려워서 저희가 소액의 다중채무 같은 경우는 정리하고도 들어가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득 증빙이 중요한데요. 소득 증빙을 미리 파악들 많이 해놓으시면 좋습니다. 뭐 임대소득, 연금소득, 사업소득, 근로소득, 금융소득, 하다못해 이제 자녀분들에게 받는 용돈 이런 것까지도 싹 소득이 파악이 되면 대출 산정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업자 대출로 활용할 경우에 가장 좀 난감한 부분인데요. 자금용도 증빙입니다. 자금 용도가 뭐 리모델링, 운영자금, 구매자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이 되는데요. 거기에 맞는 용도 증빙을 하기가 개개인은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용도 증빙, 뭐 계약서나 영수증 이런 것들은 제출을 해야 되는데요. 근데 이제 컨설턴트나 상담사분들에게 도움을 받아서 같이 진행을 하시면 방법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 그 전에 이제 한 가지 더 잠시 말씀을 드리자면, 가계대출이 만약에 선순위로 있을 경우에 문제도 아마 쉬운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도 상담사분과 의논해 가시면서 해결을 해야 될 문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대출 사례 한두 가지를 보고 가면은요, 아까 말씀드린 것들을 이제 함축한 내용이긴 하지만 신규 사업 준비하시던 A씨가 사업자 발급으로 인해서 승인받은 사례입니다. 문의할 당시에는 사업자가 이제 없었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대출을 받으려 하니 이래저래 해서 사업자 자격이 유리한 것을 알고 빨리 서둘르셔서 사업자를 발급받으신 다음에 승인을 받아낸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방공제 때문에 한도가 부족했던 B씨는 담보신탁을 활용해서 공제를 없애고 필요한 자금을 원하는 자금을 한도가 부족하지 않게 마련하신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뭐 신용등급이 7등급이던 C씨는 이금융 특정 지점을 통해 5%대 금리로 예외 승인으로 LTV 75%를 적용을 받았습니다. 지점마다 이런 게 있습니다. 이금융권은 제가 먼저 교시에도 말씀드렸지만 스펙트럼이 넓고 그리고 포용성이 넓습니다. 예, 그래서 어느 한 부분을 좋은 그림을 그려서 이 사람에 대해서 어필을 하게 되면 몇 프로 정도는 조금은 인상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데서 부결되셨다 하더라도 한 번 정도는 다시 한번 진행해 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알아본 상가주택담보대출 핵심 포인트를 정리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업자 대출 용도 증빙과 가계자금 대출에 대한 대처 능력입니다. 가장 지금도 어려워하는 부분인데요. 저희도 진행하면서 막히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대출을 많이 받으려면 사업자로 준비를 해서 사업자 대출을 받아야 하는데, 사업자 대출을 받으려면 용도 증빙을 해야 되고 그 자금 사용처를 알아내야 되며, 그리고 거기에 대한 합당한 서류가 들어와야 됩니다. 그리고 선순위에 가계자금이 있을 경우에는 대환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규제상 대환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대처 능력을 혼자 감당하시기에는 좀 무리인 것 같으니 그거는 이제 상의해 가면서 할 수 있는 좋은 상담사분을 만나서 의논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감정가의 중요성 말씀드렸지만, 감정가가 산출에 유리한 조건을 만들어 드립니다. 그래서 감정가도 많이 진행해 보신 분들은 어떤 조건에서 어떻게 제시를 하고 어떻게 들어가야지 좀 더 유리하게 되는지는 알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기술력을 빌려서 진행하시면 조금 더 나은 감정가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핵심 포인트 세 번째는 이게 가장 수월하게 진행하면서 비용도 들이지 않고 가장 빠르게 비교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전문가의 상담으로 확률을 높이십시오. 대출 상담사나 컨설턴트의 도움을 받아서 파악을 하시고 승인 방법을 서로 의논하셔서 진행하시다 보면 좋은 결과도 나올 수 있고요. 그러다 보면 상담은 무료이지만 유료의 상담이 갈 수 있는 부분도 생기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대출의 한도와 금리가 유리해질 수 있고 승인을 받을 수 있는 데 확률이 높기 때문에 도움을 받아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상가주택담보대출은 규제와 조건이 까다롭지만 자신의 상황에 맞는 전략을 세우면 충분히 해결책이 있습니다. 감정가 산정, DSR, RTI 조건을 파악하고요. 사업자 대출을 활용할 수 있으면 가장 좋고요. 공실을 활용할 수 있으면 그것 또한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방공제를 위한 담보신탁 등을 조합해보면 한도를 최대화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대출은 단순히 돈을 빌리는 것이 아니라 내 재산을 지키고 확장하는 전략입니다. 꼭 전문가와 상담 후 최적의 조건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강의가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다음 시간 준비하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7교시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